안녕하세요, 이윤호입니다. 자, 오늘도 맛있는 해외 선물 수익 현황 가지고 이 자리 찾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유월 일 주차 맛있는 해외 선물 수익 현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주는 지난주와는 다르게 좀 크게 미끄러졌어요. 어, 좀 수익이 많이 좀, 어, 손실이 좀 많이 나면서 미끄러졌는데, 뭐, 이번에 뭐 미국의 부채 한도 이슈라든지, 아니면 뭐 오펙 플러스 회의라든지, 뭐 터키의 디폴트 이슈라든지 여러 가지 악재가 막 겹치면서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좀 많이, 어, 좀 오일이 출렁이면서 손실을 많이 안겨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에 이만큼 손실이 날 만큼 다음 주, 다다음 주, 돌아오는 주 모두 크게 수익 안겨드리고 좀 이렇게 손실 복구하고 수익 안겨드릴 거니까 함께 하시는 분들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월 삼십일 월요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어, 우리가 좀 추가 계약 대응을 하면서 좀 대응을 했으나, 어, 좀 이렇게 컷이 났고, 뭐 두 번째 날, 그러니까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전부 다 비슷하게 컷이 났습니다. 오히려 금요일 같은 경우는, 어, 추가 매수를 하지 않은 게 좀, 어, 잘된 선택이었다라고 할 만큼 오일 변동성이 정말 크게, 어, 우리의 생각과는 반대로 움직이는 바람에 이렇게 좀 많이 아쉬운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지금 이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여기서 투자를 그만두면 손실이 나고 끝나는 겁니다. 돌아오는 주부터 제대로 정신줄 잡고, 어, 저희도 제대로 심기일전해서 여러분들께 수익 내드리려고 노력 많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여기서 상심하시기보다는 앞으로 더 나아가면서 더욱더 밝은 그런 수익 미래 여러분들께서 저희와 함께 좀, 어, 이렇게 맞아주셨으면 합니다. 자, 뭐 이런 말 별로 하고 싶지도 않네요. 이번 주는 뭐 손실을 안겨드렸으니까, 어, 좀 꺼림직하긴 하지만 그래도 다음 주부터 다시 모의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 처음부터 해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사삼육구 칠칠사오로, 어, 이름과 함께 전차남 해외 선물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모의 투자 교육 뭐 별도 비용 없이 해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음, 잘, 어, 신청을 하시고 모의 투자를 하시고 실전 투자까지 가셔가지고 뭐 이번 주는 좀 아쉬운 모습 보였지만 다음 주부터는 다시 좋은 모습 보여드릴 거니까 그때부터 다시 저희와 함께 데일리 수익 내면서 성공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오늘 영상 하고요. 자, 그러면 돌아오는 주에, 어, 낮과 밤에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서 장중 그리고 해외 선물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